안녕하세요, 에코튠입니다. 아, 오늘 탐나는레이 회원분이 경기도 시흥에서 설 연휴 때 오늘 방문해 주셨는데 한번 어떻게 변화됐는지 한번 있는 그대로 한번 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예. 그 레이 카페에서 어, 저희 제품 이제 보시다가 정말 여기 효과 있을까라는 그 반신반의 하셨는데 지금 와, 와서 해보시니까 지금 잠깐 첫 스타트 하시고 어떠신 것 같아요?
어, 확실히 이게 언덕에서 부드럽고 이게 속도가 천천히 이렇게 원래 예- 예전에는 이게 안 했을 때는 올라갈 때 한번 부앙 하고 약간 튕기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어, 이거 오늘 설치를 하고서는 지금 주행하고 있는데 너무 부드럽고 어, 좀 다른 차를 타는 그런 기분이에요.
예, 예. <laughs> 아, 예, 예, 예. 예, 예. 예, 한번 일 차선, 일 차에서 한번 해보시고, 여기서 계속 쭉 언덕인데 한번 속도 한번 부드럽게 쫙 한번 내보시겠어요?
네.
지금 보면 이미 배기 튜닝은 다른 거 되어 있기 때문에 배기는 안 하고 흡기만 했잖아요. 그죠?
네.
여기서 한번 부드럽게 한번 속도 한번 쫙 한번 내보세요.
네.
여기 계속 언덕이거든요. 한번 쭉 한번 밀어보세요. 속도 안 더지고 계속 올라가죠?
네. 오.
예. <laughs> 근데 카페에서 보면 저 가지 저기 효과 있을까? 약간 반신반의 하셨는데 와서 해보니까 어떠세요?
네. 어, 이거 꼭 하셔야 돼요, 진짜.
이게 어, 이거 솔직히 이게 플라시보라고 사람들이 막 가끔씩 막 하시는 분 계시잖아요.
<laughs> 네.
이거 플라시보라고 생각하세요?
아, 이거 절대 플라시보가 아니고 이거 진짜 효과가 있습니다.
아, 레알이죠, 맞죠, 그죠?
네. 네.
예, 예, 그죠. 지금도 보면 언덕에서 쭉 치고 가죠, 그죠?
네.
근데 지금 언덕에서도 지금 속도가 안 줄어들죠?
오, 네, 좋아요.
예.
오.
레이가 이제 다시 태어났죠. <laughs> 아, 그래요? 아, 그죠. 엑셀 오토라도 쭉 미끄러 탄력 주행 가죠.
어, 네. 속도 안 줄어들고 이게 쭉 가네요.
예. 예, 탄력이 길어서 그래요. 예. 그리고 엑셀도 좀 기존보다 덜 밟아도 되죠, 맞죠?
네.
예, 그러면 엑셀을 덜 밟아도 되면 그만큼 좀 탄력 주행도 길어지고 또 우선 연비적인 부분 도움이 되는 이유가 기존보다 좀 발연거리가 늘어들면 그만큼 덜 밟아도 되거든요. 예. 그러면 이제 레이 회원분들이 이게 특히 레이 사시면 분들이 약간 언덕에도 힘이 없다, 좀 뭐 하다. 근데 레이 자체가 뭐 이거 말고 뭐 다른 것도 여러 가지 좀 장점이 많잖아요, 그죠?
네.
뭐 차박도 그렇고 또 특히 뒷좌석은 진짜 뭐 거의 레, 레쿠스급이죠, 레쿠스.
<laughs> 맞아요.
레이가 아니고.
네.
그거에 아마 경차 중에서 아마 레이만큼 가성비, 그죠? 따라올 거 없거든요, 솔직히 말해서.
네. 네.
그러니까 나머지 이제 뭐 출력적인 부분은 씨씨에 따라서 그 한계가 있으니까. 근데 이렇게 소소한 튜닝을 통해서 그런 부분은 뭐, 뭐 저희 거 다르다 해서 뭐, 뭐 엄청나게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부적인 부분이 좀 단점을 보완하는 부분 그 정도 맞죠, 그죠?
네.
근데 지금 해보시니까 확실히 레이의 부족한 부분을 좀 채워준 거죠.
어, 네, 좋아요.
아, 그죠?
어.
아, 오늘 이렇게 또 설 연휴인데 하여튼 명절 잘 보내시고요.
네.
아, 오늘 이렇게 방문해서 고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, 그리고 뭐 레이 그 타시는 분한테 저희 제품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한번, 한번 뭐 얘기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- 아, 일단은 저는 이게 좀
예.
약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시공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럴 줄 알았는데 어 그냥 와서 이제 뚜껑 한번 열고 <laughs> 똑딱 하니까 어 끝났습니다 해서 시간도 오래 안 걸리고.
네, 시공시간 맞죠, 그죠? 예, 이게, 예, 그러면 순정형에서 그대로 조립하다 보니까 뭐 별도로 뭐 뜯어내거나 그런 게 아니라 순정에 맞게끔 저희 제품이 정밀 가공해서 딱 부품에 맞게끔 조립하다 보니까 뭐 장착하는데 한 일, 이 분밖에 안 걸리거든요. 뭐 그런 부분에서도 뭐 차한테도 뭐 무리가 한 것도 아니고, 그죠?
네, 맞아요.
뭐 다른 부분을 뜯어내는 게 아니잖아요, 그죠?
네.
예, 그런 부분에서 뭐 시공성이라든가 또 뭐 작업 편의성이 좋은 거니까 뭐 나중에 또 저희가 차량을 기변하시면 또 오십 퍼센트 보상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한번 뭐 확실히 장착을 고려했던 분들은 한번 좀 와셔서 한번 체험해 보시고 한번 결정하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